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기체 건담 어스트레이 블루 프레임 세컨드 리바이입니다. 무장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메인 격투는 물리격투입니다. 어우, 드문 물리격투. 그 다음에 메인 사격이 물리 공격인가 봅니다. 서브 무장 1은 하이브리드, 2는 물리. 기본적으로 이 기체는 올라운더이지만 물리에다 그냥 최적화시켜서 세팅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기체예요. 제가 볼 때 빔에 그렇게 큰 데미지를 주기보다 물리 격투에다 그냥 좀 많이 투자를 하시는 방향으로 기체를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장 확인해 볼까요? 칼을 집어던지는. 오, 하지만 무빙 샷은 아니기 때문에 물리라는 장점만 있네요. 서브 1입니다. 오, 딱총. 다다당. 오, 그냥 마무리용. 근데 한 방에 10히트입니다. 나쁘진 않네요. 근데 둘 다 무빙이 아니에요. 서브 2. 근접. 오, 마무리용으로 3단 잡기 같은 거네요. 근접 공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네 번에 날리기. 자, 특수공격 볼게요. 특수공격. 특수공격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자, 캔슬하고 넣고 띄워야죠. 하나, 하나, 둘, 셋, 넷. 치고 떨어뜨리고 사격. 25히트. 8800. 다른 콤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처음에 타격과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사격 놓고 캔슬에다 잡아서 넣고 띄우기. 하나, 둘, 셋, 넷. 찍기 넣어야죠. 그렇죠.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43히트 만입니다. 요렇게까지 넣을 수 있어요. 자, 스페셜 어택 볼게요. 갑니다. 오우. 자, 근접 콤보 하이브리드 난사 액션. 첫 타가 들어가야지 뒤에 액션들이 다 나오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 중요한 건 실전이죠. 요 단검 던지는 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물리라. 올라운더의 메인 사격들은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 아쉬워요. 저 의외로 저거 데미지가 좋네요. 아, 딱총. 자, 기본이 10히트. <laughs> 이거 나쁘다고 보긴 좀 그런가? 자, 오히려 아스트레이 계열에서는 인파이터들이 둘이라 사실 올라나 슈터가 하나 있길 바랬는데 얘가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무빙 샷이 없다 보니까 슈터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아, 이거 공격들이 너무 길어요.
따다당. 야, 이게 좀 추천하기 좀 <laughs> 그런데, 왜냐면은 뭐 이제 이 게임의 공략들이 진짜 많이 쌓였잖아요. 저희랑 같이 여러분 많이 달리면서 이거보다 좋은 올라 많이 보시지 않았어요? 물리로 세팅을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은 확실한 것 같은데 공격들이 좀 미진해요.
専用ガンダム。
자, 이거 물리죠? 자, 근접은 나쁘진 않은데 이 사격이 문제입니다.
クリスティーヌ・マッケンジー。
잡아야죠. 그렇죠. 어떻게 한다고요? 뛰어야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찍고, 그렇죠. 마무리. 뒤로 빠지고, 물리샷, 물리, 물리. 열받았죠. 하지만, 오이, 잡기! 아이고, 망했다. 오, 막 애들 막 섞이죠. 니네들 이러다가 나한테 초필 맞고 죽는다, 다. 초필! 맞을까? 짧을까? 아, 다행이네요. 들어갔어요. 지금 하드에 지금 80렙 기준으로 치면은 데미지가 나쁘게 나오는 건 아닌데, 자, 들어가야죠. 띄워야죠. 넣어야죠. 이럴 때는 빨리 끊기기 전에 공격 미리 넣어버리세요. 그래야지. 그래서 막 이렇게 멋부리는 콤보들 길게 나오는 것들은 사실은 저희가 추천 콤보지만 엄청나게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항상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 브레이크 게이지가 풀리지 않도록 빠져주시는 게 항상 좋습니다. 따다당! 주어 마무리. 그냥 평이한 기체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올라운드에서 만날 수 있는 평이한 기체입니다. 뭔가 수준이 굉장히 대단하거나 큰 차이가 있지 않아요. 대신 세팅값을 물리로 좀 많이 맞출 수 있다는 점은 장점이죠. 그런 부분을 고려하면은 그래도 쓸만합니다. 그 어스트레이 시리즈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 두 개의 기체가 인파이터인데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근데 그럴 바에는 올라운더에 물리 기반의 사격, 격투 중심으로 세팅을 잡고 체력을 좀 많이 잡아서 가면은 이 기체는 그래도 쓸만할 겁니다. 그런 범위 내에서 이 기체는 팬심이 있지 않으면 성장하기, 키우기 어려운 기체예요. 다른 좋은 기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기체에 올인하시거나 이 기체를 막 진짜 팬심으로 달리시는 게 아니면 저는 비춥니다. 더 좋은 기체가 너무 많아요. 그래도 어스트레이 시리즈에서 좀 해보고 싶다고 하면은 세 개의 기체 중에서는 블루프레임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다루기도 쉽고 콤보 난이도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적당히 잘 넣을 수 있는 형태, 거기서 나오는 데미지도 충실한 편이니까 요 기체는 그런 의미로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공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